네 살 딸에게 고모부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아세요? 그 자리에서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딸이 오빠들 보고 싶다 해서 신우 집에 놀러 갔어요. 평소처럼 애들은 잘 놀고 있었고 일하러 갔다는 신우 남편이 갑자기 일찍 들어왔죠. 어색해서 일어서는데 그 사람이 웃으면서 이러는 겁니다.
응응이 오랜만인데 고모부랑 같이 씻을까?
제가 놀라서 뭐라고요? 했더니 또 태연하게.
아들만 둘이라 딸이랑 목욕해보고 싶었어요. 로망이었어요.
근데요, 남편도 신우도 시어머니도 다 같이 웃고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전 정색하고 말했죠. 지금 제 딸한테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? 불쾌합니다. 그러자 신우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더군요.
우리 남편을 변태로 만들고 싶냐? 정신병자냐?
그 순간 딸이 울기 시작했습니다. 남편마저 밖으로 따라 나오며 가족한테 장난친 걸 왜 키우냐, 너 문제 있다 라고 소리를 지르며 몰아세웠습니다. 그래서 전 딸 데리고 친정으로 왔어요. 지금도 묻고 싶습니다. 이게 정말 제가 예민한 겁니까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